안녕하세요. Ant_Magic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게임 실행 안 되는 레노버 노트북 윈도우 새로 설치하기 위해 고속터미널 주공공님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는데요. 평상시에 취미로 하고 있는 게임이 일주일 전부터 안 된다고 하시네요. 인터넷 서핑, 유튜브, 영화 감상, 게임 용도로 사용 중이라 백업할 데이터는 없다고 하셔서 윈도우로 부팅하여 고장 증상 확인 없이 바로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 기존 에스에스디 디스크 파티션 전체 삭제 후 재설정합니다. 게임 실행 안되는 레노버 노트북 윈도우 정상적으로 설치 중입니다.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씨피유 아이 세븐, 메모리 팔 기가 사양 확인하고요. 이 정도 사양이면 발열 관리만 잘하면 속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설치 안된 장치 관리자 확인 후 장치 드라이버 설치합니다. 전원 켜면 윈도우로 정상적으로 부팅되네요. 보유 중인 윈도우 라이센스 이용하여 정품 인증합니다. 장착된 에스에스디 용량이 백이십 기가 제품이라 게임 설치하기에는 용량이 살짝 아쉬운데요. 에스에스디 용량이 가득 차면 멈추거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 부분 고객분께 설명드리고요. 인터넷, 사운드 테스트 및 기본적인 설정 후 게임 실행 안 되는 레노버 노트북 포맷 윈도우 설치 작업 마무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